김단비 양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결시 뭘 찍는겨? 지금 환영을 받으면서 예, 오늘 촬영 의사의 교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주인공인 예, 김단비 양, 네, 장 공부를 잘하는 편인가요? <laughs>
역시 인생의 교과서 아닐까요?
인생. 인생의 교과서 나왔습니다. <laughs> 네네. 자, 자, 인생의 교과서라고 어, 이렇게 표현하신 이유는?
논어는 논하고 말하다라는 뜻이지만 대체적으로 사람이 가야 될 길, 논어에서 말하는 이상적인 인간상, 군자가 되기 위해서 가야 할 길을 저희에게 세세한 교과서처럼 알려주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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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제가 지금 사실 이런 단비양의 말 한마디 한마디 드릴 때마다 어, 생각나는 분이 계세요. 예. 그러면 이 책의 저자이신 배병삼 교수님께 어, 김단비 양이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배병삼 교수님, 이 책 정말 좋은 책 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논어가 한자여서 배병삼 교수님 아니면 이렇게 좋은 판본으로 못 읽었을 겁니다. <laughs> 그리고 현대적인 말투로 재해석한 등장인물들이 대화도 무척 인상 깊었고 정말 너무 좋은 책이었습니다.
네. 로드버라이어티 독자를 찾아서에서 어, 마지막, 아, 이제 거의 이제 단비양하고 인터뷰를 정리를 하는 자리입니다. 어, 논어에 대한, 논어에 대한 퀴즈를 드려서 맞추면 저희가 무려 십만 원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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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못 봤나요?
아, 아, 퀴즈를 내, 내드리, 내, 내도록 하겠습니다. 책 위에 있는 키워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키워드에 해당하는 자, 퀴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인물과 시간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전 인물로 하겠습니다.
아, 예, 인물. 그러면은 인물에 대한 퀴즈를 제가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신 없는데.
네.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공자의 노나라, 노나라 출신 수제자로 제자들 사이에서 하나를 들으면 열을 아는 사람이라는 평을 들었고, 이 제자가 삼십일 세에 세상을 떠났을 때 공자는 하느님이 날 버리셨다고 통곡했다고 합니다.
네.
공자의 제자 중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안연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그러면 퀴즈를 맞추신, 어, 김단비 양에게 상금을 전달하겠습니다. 어, 이제 김단비 양 인터뷰 마지막 순서로 저희 출판사에서 준비한 책 선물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단비 양한테는 아, 사실은 이 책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 예, 그래서, 어, 저희가 김단비 양한테 잠깐 일어나서 맹자, 네, 마음의 정치학, 네, 백 원을, 네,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단비 양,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잠깐 자리를 정비를 해서, 어, 저희 교장 선생님, 네, 네, 교장 선생님을 한번, 이, 한번 모시, 모시고 이 김단비 양하고 같이 좀 말씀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네, 잠깐만 자리를 좀 정비를 하겠습니다. 네. 아, 교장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교장 선생님, 저희 간단히 교장 선생님 가-, 간단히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학교는 다 좋은데 교장 빼고는 다 좋습니다.
네. 아, 아, 지금 교장 선생님 빼고 다 좋다니
<laughs> 네. <laughs>
아니라고 다들 이렇게 손사래를 치셨습니다.
잘 모르셔서 그래요.
예. 예. <laughs> 예. 어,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 동양고전을, 네, 이렇게, 어, 같이 읽어봐야겠다 생각하신 좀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사실 요즘 아이들을 이렇게 포노사피엔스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 태어날 때 이미 오장육부 플러스 스마트폰을 어, 달고 태어난다는 뭐 그런 우스갯소리도 있는 것처럼 <laughs> 그리고 요즘 뭐 사회적으로 심각해지는 문해력이 많이 떨어지고 어, 그리고 생각의 깊이도 얕, 얕아지고 글을 제대로 쓰지도 못하고 뭐 그런 이제 역, 기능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 시, 그 시대에서 정말 삶의 본질을 꿰뚫고 어, 자, 자신의 인생을 흔들림 없이 어, 올곧게 이렇게 걸어갈 수 있는 아이들을 키우는 것이 이제 교육의 본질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아, 예. 네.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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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네.
아이들에게 정말 그 동양고전은 특히나 요즘 세대 아이들에게는 좀, 좀 어, 이제 어려, 어렵고 또 그리고 예, 생소하죠.
네네네.
그래서, 그래서 음, 이렇게 처음 그래서 아이들 처음 모집할 때도 고전만 읽는다.
음. 네. 네네.
아, 상당히 고전할 수 있다. <laughs> 그래서 어, 인생, 인생에서 고전하지 않으려면 고전을 많이 읽어야 되는데 어, 사실은 큰 기대는 안 했어요.
<laughs> 네. 네네.
지금 이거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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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장씩 씁니다. 이렇게 보면
네. 아, 이 두꺼운 노트를 거의 다.
그렇죠. 매일 쓰는 거죠. 아이들을 통해서 저는 오히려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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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수업을 했었는데 저는 어, 매주 저는 이제 이 아이들의 글 쓴 것, 어, 그리고 한번 모여서 토론하고 가지고 이렇게 하고 토론하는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글 쓴 것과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가르친 게 아니라 <laughs> 많이 배웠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 네네.
많이 배우고 오히려 이 아이들이 제 제자들이 아니라 제 친구이자 스승들이죠.
아, 네. 네. 네네.
특히 단비는 뭐, 뭐 저, 에, 저보다 뭐 수십 배는 더 훌륭한 <laughs> 제자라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아, 교장 선생님, 사실 굉장히 또 학교 운영하시고 여러모로 바쁘실 텐데, 예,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네네. 저희 같이 한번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네, 좋습니다.
예.
네, 네.
혹시 여기 남아있는 친구들 요 뒤로 와서, 어, 같이, 네네.
네, 자기 노트 들어라. 네.
아, 예.
응?
예. 네. 단비야 축하해. 단비야 맛있는 거 사줘.
십만 원이.
<laughs> 네. 자, 단비양과 예, 예, 예쁜 친구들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laughs> 오, 고마워. <laughs> 안녕하세요. 저 독자를 찾아서 두 번째 촬영을 마치고, 예, 지금 다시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출판단지로 이제 가는 길, 가는 길입니다. 네, 오늘 촬영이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네. 자, 자, 다시, 다시 또 만나서, 자, 여러분 또 안녕. 네. <laughs> 안녕. 네. 아, 오늘 어마어마한 촬영을 했습니다. 네, 그 학생들이 너무 에너지가 밝고, 어, 예뻐, 예쁘고, 예, 정말 순수한 친구들이어서, 네, 오늘 촬영이 굉장히 잘 돼서, 어, 엠씨, 엠씨 양감이 굉장히 뿌듯합니다. 예, 수액이 자, 저절로, 저절로 수액이 넘치네요. 다시 다음에 세 번째 독자님을 찾아뵙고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살면서 아, 참 이게 그 말인가 보다.